자, 안녕하십니까. 세종국토개발 대표 전은성입니다. 자, 오늘은 그냥 신문 기사를 보고 한번 신문 기사를 한번 가볍게 리뷰하는 정도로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 내용 중에서도 강북 발전의 중심 청량리역 인근에 투자하라. 자, 이런 내용인데, 우리가 기사를 보던 TV를 보던 모든 게 보통 보면 스토리텔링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침 방송에 보면 막 몸에 좋은 음식 나오는데 바로 옆에 틀어보면은 그 음식을 홈쇼핑에서 팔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문 기사도 마찬가지예요. 쭉 사람에 대한 방향을 이렇게 스토리텔링처럼 계속 이어가는 기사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타당성을 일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쭉 이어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쭉 짚어보면서 청량리가 왜 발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아마 뭐 제 강의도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여하튼 한번 쭉 보면, 자, 언론 자료들 보면은, 자, 먼저 좀 이런 것들은 먼저 보고 갈게요. 수백채 갭 투자자 줄파산, 세입자 날벼락. 이 기사를 보면 갭 투자한 사람들이 전체가 다 뭐 이런 날벼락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래서 뭐 이렇게 되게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좀 자세하게 좀 읽어보면 뭐 동탄, 뭐 충북 청주의 연못이, 경남 창원, 경기 화성, 자, 여러 개를 샀어요. 막 270개를 사고 121개를 사고 192가구를 샀는데, 참 이렇게 사는 것도 대단했던 것 같아요, 이 당시에. 왜냐면은 임대사업자가 활성화됐을 때 서울시에서는 아파트라든지 이런 매물 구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웠거든요. 진짜 한 단지에 아파트 살 만한 게 한두 개도 안 됐었는데, 참 이렇게 많이 산 거는 참 아마 이런 영향들도 있지 않았나 싶어요. 왜냐면은 스타부동산 강사 찍으면 우르르 전남 광양 외지인 인구 비율, 이제 외지인 구입 비율이 61%. 그 제가 하는 강의랑은 좀 다른데, 아마 이런 데서 스타 강사들이 말하는 데는 아마 매물이 좀 되게 많았던 곳이 아닌가 싶어요. <laughs> 그래서 매물이 많았던 곳에 뭐 천안이라든지 화성이라든지 이런 데서 강의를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물건 홍보에 대한 효과가 아니었나 좀 그렇게도 판단이 되는데, 사실 서울에서는 200채를 사기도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돌아다녀 보십시오. 자, 한 달에 진짜 2개, 3개 사기도 어려운데 200채를 살려면은 거의 서울에서 100달이면 거의 한 8, 9년을 사야 되는 양이거든요. 참 아무거나 사지 않는 이상 참 200개를 구입한다는 자체도 굉장히 특이한 거고, 그렇게 살 수 있다라는 것은 그 동네가 매물이 많은 곳인데 그렇게 속된 말로 무식하게 사는 건 좀 잘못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언론 자료들을 계속 보면 강남 재건축은 당장은 어렵다. 이게 다 4월 11일 기사 경제 그 뉴스 경제신문을 제가 발췌를 한 건데, 강북은 균형 발전 차원에선 가능하다. 제가 근데 박원순 시장 자체는 원주민에 대한 정착률을 굉장히 강조했던 분이고, 사실 서울시장 처음 됐을 때만 하더라도 또 개발보다는 보존에 대해서 훨씬 더 역량을 많이 발휘했던 분이에요. 그래서 원주민들의 정착률을 높이는 거에 대한 관심, 그리고 기존 거를 계속 유지하면서 어떻게 서울시에 대한 모양을 만들어갈까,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졌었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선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강북은 균형발전 차원에선 가능하다라고 말을 하고, 그 전에 했던 거에 대해서는 서울시 낙후동네 6천억 썼는데 벽화만 남고 변화는 없는 거고, 재개발 재건축도 도시 살리는 길인데 무더기 해제 위기. 이게 박원순 시장이 이제 그 해제할 수 있는 법률 근거를 만들었었거든요. 일몰제라는 걸 만들었었는데, 일몰제를 만들어 놓고서 그 다음에는 사실 강북은 균형발전 차원에선 가능하다라고 했고, 이런 지금 여론을 지금 이끌어내는 기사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은 이런 거 지금 낙후동네 6천원 써서 도시 재생하는 기존 것을 그대로 유지하는 사업에 대해서는 반대 의견의 목소리를 계속 일으키는 거고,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도시 살리는 길에 대해서 오히려 무더기 해제 위기 이런 것들을 다시 살리려고 하는 의지를 굉장히 많이 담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강조하고 아마 올 한 해는 여러분들 분명히 청량리 인근에 대한 발전 얘기가 신문 기사에서 무지하게 실릴 거라고 제가 누누이 강조하고, 제가 최근 들어 제가 뭐 분위기만 띄우는 게 아니라 언론과 별도로 제가 띄우는 게 아니라 계속 어떤 정책이라든지 발전 방향 때문에 우선적으로 청량리에 대한 강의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오늘도 또 청량리에 대한 뭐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 광양 띄우고 스타 강사, 뭐 저는 스타 강사는 아니지만은 그렇게 물건 많은 쪽에 띄우는 그런 게 아니라 앞으로 발전될 곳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면서 청량리 인근에 소액으로도 투자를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것을 저는 계속 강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강북에 대한 균형 발전에 대해서 강북은 재개발이 가능하다라는 뉴스가 계속 나오면서 또 부동산 면에는 천지개벽 청량리까지 얘기가 나오고, 이 인근이 박원순 시장이 굉장히 지금 개발에 대한 의지가 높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건 철도망만 봐도 알 수가 있는데, 철도망 구축망만 보더라도 강북 횡단선이 과연 어떤 타당성이 있을까, 사업성이 있을까라고 했지만은 청량리역과 계속 이어지는, 목동부터 해서 쭉 이어지는 게 청량리역이고, 면목선, 발음도 잘 안 되네요. 이것도 청량리로 이렇게 다 연결이 되고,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강북 쪽에 있어서 가장 교통망의 핵심이 되는 것도 청량리인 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사를 쭉 종합해 보면은 강남보다는 강북 발전에 대한 균형에 대해서 힘을 싣고, 그리고 강북은 재개발도 가능하다. 근데 그 옆에 나온 기사는 재개발이 무더기로 해제되려는 위기를 갖고 있는데 청량리가 또 천지개벽한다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강북에 대해서는 그 위기를 다시 극복하고 재개발이 해제된 것을 다시 지정을 하려는 의지들과 청량리의 개발에 대한 것들을 충분히 엿볼 수 있는 이런 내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제가 이것을 한번 강의를 했었는데, 청량리 인근에 청량리동뿐만 아니라 전농동, 제기동, 용두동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 지역 위주로 여러분들이 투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투자에 관심이 이쪽 지역에 대해서 생소하시다면은 투자는 하고 싶은데 너무 생소하시다고 하면은 저희랑 상의를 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랑 계약을 해도 좋고, 저희는 사실 뭐 계약을 하고 컨설팅을 하는 것을 주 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여러분들에 대한 투자에 대한 방향을 정확하게 잡고 있지 못할 때 저희가 길라잡이가 되는 역할을 하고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랑 계속 뭐 계약을 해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저희한테 문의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여러분에 대한 투자에 대한 방향은 계속 잡아나가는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강북에 대한 신문 발전에 대한 신문 리뷰 정도로 가볍게 했고요. 앞으로 청량리 인근은 좀 여러분들이 오늘 기사에 나왔듯이 한번 유심히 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메시지로서 오늘 강의는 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